젊어지는 샘물. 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산에 가서 나무를 하고 할머니는 텃밭을 가꾸었어요. 가난한 살림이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서로를 위해 주며 정답게 살았지요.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에게도 아쉬운 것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자식이 없는 것이었어요. 우리도 남들처럼 자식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늘 마음 한 구석이 허전했어요. 그날도 할아버지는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여보, 산에 가서 나무를 해오리다. 잘 지내고 있으시오. 조심히 다녀오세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배웅을 받으며 산으로 올라갔어요. 나무를 하던 할아버지가 잠시 앉아 땀을 식히고 있는데, 어디선가 고운 새소리가 들려왔어요. 할아버지가 고개를 들어 둘러보니 예쁜 파랑새 한 마리가 나뭇가지에 앉아 있었지요. 오라! 너로구나! 노래소리가 참 예쁘다. 할아버지는 파랑새의 노래소리를 들으며 이마에 땀을 닦았어요. 그런데 파랑새가 포르르 날더니 할아버지에게 따라오라는 듯 날개짓을 했어요. 나더러 따라오라는 게냐? 할아버지는 이상하게 여기어 파랑새를 쫓아갔어요. 파랑새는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옮겨다니며 점점 더 깊은 산 속으로 들어갔어요. 산 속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고 향기로운 꽃향기가 솔솔 풍겨왔어요. 시원한 바람은 할아버지의 땀을 식혀주었지요. 파랑새야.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게냐? 파랑새는 작은 옹달샘 앞에서 날개짓을 멈췄어요. 옹달샘에는 맑은 물이 고여 있었지요. 파랑새를 쫓아 한참을 걸어온 할아버지는 목이 몹시 말랐어요. 목이 말랐는데. 마침 잘 됐다. 할아버지는 두 손으로 샘물을 떠서 꿀꺽꿀꺽 마셨어요. 아이고, 시원하다. 물맛이 정말 달구나. 할아버지가 샘물을 마시고 나자 이상하게 잠이 쏟아졌어요. 잠깐, 눈좀 붙였다 가야겠다. 할아버지는 옹달샘 옆 나무에 기대어 앉아 스르르 잠이 들었답니다. 할아버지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는 해가 뉘엿뉘엿했어요. 아이고, 내가 너무 오래 잠들었었네. 어서 내려가야겠다. 할아버지는 일하던 곳으로 돌아가 불이 낫게 나무를 한짐 했어요. 그리고 서둘러 산을 내려왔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온몸에 힘이 솟았어요. 나무를 가득 실은 지게가 빈 것처럼 가볍게 느껴졌지요. 날이 저물도록 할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자 할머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여태 안 오실 리가 없는데. 할머니는 마당을 서성이며 할아버지를 기다렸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마당으로 들어섰어요. 할멈, 나왔소. 너무 늦어 걱정했지. 누구세요? 웬 젊은이가 나타나서 아는 척을 하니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할멈, 나요. 나란 말이요. 자세히 보니 젊어지기는 했지만 영락 없는 할아버지였지요. 할머니는 얼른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영감, 아주 젊어지셨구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할아버지는 그제서야 자기 모습을 살펴보았어요. 얼굴 가득 덮여있던 주름살이 싹 사라져 매끈매끈해지고, 하얗던 머리카락도 새까맣게 변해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산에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 샘물이 젊어지는 샘물이었구려. 어쩜 신기해라. 할멈도 내일 그 샘물을 마시러 갑시다. 이튿날 아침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따라 옹달샘을 찾아갔어요. 샘물을 마시자 할머니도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는 젊은 세 댁으로 변해 있었지요. 하하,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요. 신기한 샘물을 마시고 젊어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누가 집 앞에서 기웃거리고 있었어요? 그건 바로 마을에서 소문난 욕심쟁이 할아버지였지요. 젊어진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집안으로 들어가려는데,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앞을 막아서며 말했어요. 뇌신데 남의 집을 함부로 들어가는 거요. 이집 주인은 지금 없는데. 우리가 이집 주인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얼굴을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그러고는 눈이 휘둥그레졌지요. 어? 정말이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할아버지는 욕심쟁이 할아버지에게 젊어지는 샘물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 신기한 샘물이 어디에 있나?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신기한 샘물이 있는 곳을 가르쳐 달라고 졸라댔어요. 산 넘고 골짜기 건너가면 작은 옹달샘이 있어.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는 샘물이 있는 곳을 자세히 가르쳐 주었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불이 나케 산속으로 달려갔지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숨을 헉헉 몰아쉬며 신기한 샘물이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오라, 이것이 바로 젊어지는 샘물이로구나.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벌컥벌컥 물을 마셨어요. 샘물을 많이 마시면 그 영감보다 내가 훨씬 더 젊어지겠지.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배가 불룩 나올 때까지 샘물을 마시고 또 마셨어요. 그렇게 샘물을 잔뜩 마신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옹달샘 옆에서 스르르 잠이 들었지요. 며칠이 지나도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자 젊은 할아버지 부부는 걱정이 되어 옹달샘을 찾아갔어요. 아니 이게 웬 아기 울음소리일까요? 젊은 할머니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말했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보이지 않고 커다란 옷단에서 갓난아기가 울고 있었지요. 옷을 살펴보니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입고 있던 옷이었어요. 젊은 할아버지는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샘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보군. 욕심을 부려. 갓난 아기가 되고 말았네. 여보, 우리가 이 아기를 데려다 키우면 어떨까요? 그럽시다. 젊은 할아버지 부부는 아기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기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착한 부부 밑에서 자란 아기는. 욕심부리지 않는 착한 사람으로 컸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뿔잠자는 편안한 밤 되세요.